자, 반갑습니다. 최부장입니다. 오늘은 경매장에 왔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게 현대글로비스가 운영한 양산 경매장이고요. 매주 목요일마다 경매를 시작하는데 저희 직원들이 지금 경매를 하려고 차를 확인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차량을 어떻게 확인하는지도 좀 보여드리고, 오늘 어떤 차량이 출품됐는지, 또 신기한 <laughs> 차량이 어떤 건지 그 경매장 탐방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트위지 차량들이 굉장히 많죠. 이 트위지 차량들이 한 10대 넘게 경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닐로 덮은 거는 원래 트위지가 이렇게 문이 없습니다. 옵션으로 창문을 달아야 되는데 창문이 안 달린 건 비닐로 씌워져 있거든요. 자, 오늘 이런 것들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경매장 탐방기 바로 출발해 볼게요. 저희 직원이 어딨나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자, 찾았고요.
안녕하세요. 얘는 지금 냉각수 통을 교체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거 차 보는 거야?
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보고 있는데, 이 차는 지금 말리부의 고질병이죠.
<laughs> 내가 수 없네.
냉각수가 아예 없고, 냉각수 밑에부터 다 샌 흔적도 있고 해서 냉각수통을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새고 있네. 밑에 얼마짜리인데?
그냥 910만원 시작인데 얼마 보시죠, 팀장님? 1100 정도 판매가를 보고 하고 있습니다.
보면 약간의 진동은 있는데 차량은 시동을 오래 안 걸은 것 같은 느낌이 나고요, 이 차는.
말씀하시죠.
근데 오일 한번 갈아주고 냉각수 교체하면서 누유 누수 체크하면 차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옵션도 되게 쉬워요.
지금 910만원인데 예상 소매 금액이 얼마인데?
네, 1100 정도 봅니다.
1100 정도.
네.
다음 볼 차는 현대 더뉴 i40 살룬입니다.
아이
i40 살룬.
네.
<laughs>
이 박주성 팀장님은 그렇게 인기 없는 차를 매우 좋아합니다.
싸니까.
매우 싸니까.
<laughs>
좋습니다.
더 뉴네?
래핑을 했나요? 다 벗겨졌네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옵션 괜찮고, 통풍 시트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네, 전동 파킹 들어가 있고요. 내비는 싸제 내비입니다, 지금. 네.
아, 맞네. 싸제내비랑 순정내비 어떻게 다르지?
어쨌든 현대 내비, 기본 내비가 안 들어가니까 더 뉴라서 원래 얘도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가던 마지막 모델인데 얘는 없으니까 그걸 못 쓰는 거죠.
오케이.
네.
멋지네요.
운전석 사고가 크게 있어서 금액이 상당히 쌉니다. 지금 보게 되면
교환이 엄청 많은데, A pillar 먹었고, 문짝도 교체, 밑에 스태프, 휀다까지. 그러니까 운전석 이쪽을 다 먹었네?
네.
이렇게.
차는 래핑된 차가 아닌가요, 혹시?
아니다.
래핑이 아니라 도색을 너무 싼 데서 해서 기본 범퍼 층이 다 벗겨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도색은 뜹니다. 그래서 도색 차량들 사람들이 이런 거 보고 말하는 거고요.
싼 데서 아무 때나 도색해버리면 안 되겠네요.
그 길에서 하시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얘는 왜 이렇게 녹이 쓸어 있나요?
목이 아니고.
고무가 오래된 거예요.
<laughs> 고무다, 고무.
아, 고무가요.
중고차 하신 지 얼마 됐어요?
이제 1년 다 돼갑니다.
<laughs>
배움의 습득이 늦는 편입니다.
자, 다음 볼 차가
K7.
K7인데 지금 저 앞쪽에 보이는 차 보이시나요?
K7?
아닙니다.
아니요.
지금 소렌토인데 제가 저 차도 볼 예정인데 지금 수출 업체에서 막 도막 측정을 하면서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소렌토
아, 맞네. 수출업체네. 우리가 수출업체 가격을 따라갈 수가 있겠나? <laughs>
그렇죠. 수출 업체는 바로 그 금액에 나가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상품화 시키려고 하면 좀 금액이 낮을 수밖에 없지만 업체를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다음 차는?
제가 좋아하는 K7입니다.
원래 오늘 차가 600대 정도 나왔나?
500대 정도 나왔는데 실제로 차 있는 건 600대 넘는 것 같아요. 지금 700대까지도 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저는 아무래도 확실히 개인이 타던 리스나 렌트카들이 확실히 많이 나오니까.
8번 이거 보고 있고요.
네, 등급이 어떻게 되죠 이거?
저거는 All New K7 2.4 GDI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인데 스타일이 들어갔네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들어갔고 지금.
Around view도 헤드업도 다 들어가 있어요. 앞에서 보던 딜러분들이 본넷을 보자마자 탈락이라 하면서 가셨어요. 이유가 뭘까요? 아, 부동액이 다 새고 있는 건가요?
장갑 한번 벗어주시겠습니까 혹시? 이럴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냉각수 색깔이 되게 좋다. 아마 오링에서 잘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색깔은 괜찮네요. 양하고. 본넷 교환인데,
판이 안에 회색깔인데 얘가
아, 근데 본넷에 푼 흔적은 있네요.
풀어서 조정을 했을 수는 있는데 이게 무조건 교환이다 아니다 여부를 판단하는 거는 풀었다 해서 다 교환이 아니잖아요.
네.
맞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는 게 배출가스 가스 이거 표시 제일 많이 보고 안쪽 판 색깔을 보는데 제가 봤을 땐 판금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네.
왜냐면 기본 판 색깔이 살아있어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기존 걸 떼가지고 중고를 꼽아 놓는 업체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배제를 하셔야 돼요. 이 차는 교환으로 보시고 차를 보는 게 많습니다. 이런 차들은.
실제 교환이 아니더라도
네, 하더라도 오링 교환 정도
전차주가 뭐 손은 안 대놨네.
거의 안 되는 것 같아요.
전차주는 돈 안 들이고 지금까지 10만 킬로까지 잘 탔네.
그쵸. 이제 팔 때가 돼서 차를 판 느낌.
이 한 줄, 우드그레이 한 줄로 차량 나이대를 확 올려버리네.
이게 젊은 사람이어서 분명히 wrapping을 씌웠을 텐데.
블랙 하이글로시로.
<laughs> 아니면 카본으로 씌워졌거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아,
근데 요새는 또 클래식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타니까요.
아무도 없다. 근데 여기 나오는 차량들은 어떤 차량이 나오는 거야?
개인이 팔러 오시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거는. 아니면 이제 현대 안에서도 영업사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직접 영업 뛰면서 경매장에 넣는 경우도 있어요, 차가. 네.
현대기아차 중에 이제 계약기가 만료된 차들.
그쵸. 계약기간 지금 뭐 전유레인인데 벌써 반납될 정도면 뭐 업체가 없어졌거나 아니면 차가 인기가 없어서 내놓는 경우도 있고요. 사람들이 굳이 레이를 탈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죠. 내가 4만원 주고 레이를 빌렸는데 그랜저 IG로 가면 똑같이 4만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레일 탈 필요가 없지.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알 것 같아요.
왜 앞전 딜러들이 그냥 패스라고 했는지.
왜 패스라 했는데?
너무 비싸요, 시작가가.
아.
아, 시작가가 비쌉니까?
좋은 옵션 차는 많지만 수익성으로서 돈이 잘 얼마 안 됩니다.
근데 이건 그랜저 IG보다 인기가 없잖아, 지금.
인기가 없죠. 그리고 엔카의 매물도 너무 많습니다. 그랜저 IG에 비해 매물수에서 2배가 가까이 됩니다, 지금.
저는 이 차 소매를 한 1550까지 봤는데, 그 정도는 비싼 차입니까, 지금?
그렇죠. 비싸다고 판단이 됩니다. 노블레스로 올라가면 똑같은 금액대 차들이 많으니까 전동 트렁크의 차이가 크죠, 여기서 이제. 아니면 리미티드로 올라가셔도 3.0에 똑같은 매물대도 많고요. 그러니까 매물이 많은 차들이 이게 안 팔리고 차가 안 좋다라는 것보다는 판매되는 시간이 많이 더디다는 거죠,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수익성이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 차는 어쨌든 제가 봤을 때 기준에는 조금 더 싸야지 금방 회전율이 빨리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딜러들이 지금 내놓는다고 하는 재고 방출 차량들이 대부분 이런 차량일 거예요.
아, 연말에 몇 대 모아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재고 차량 정리하는 게 이게 될 수도 있다.
카니발. 예.
도전해보지, 왜?
도전해 볼 겁니다.
아, 알았어. 나중에 이건 낙찰되는 거 보이죠?
네.
다음 수요일에 좀 많이 봐야죠.
DM8이 평소 K딜러에서 잡기가 엄청 어렵더라고요.
옵션 좋은 DM8은 이제 LF가 원체 이제 너무 오랫동안 모델이 유지됐다 보니까 내기어도 사람들이 이제 금액대가 2천만 원도 안 해. 이상하게 요즘에 많이 잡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옵션도 솔직하게 요즘 차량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옵션 조금 들어간 DM8이 확실하게 딜러도 돈을 좀 더 주서라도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DM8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인기가 진짜 없는데 또 막상 팔려면은 또 비싸.
네, 맞아요.
아, 뭐 도색비가 얼마라고?
기본 40만 원 스타팅이. 저희들이 해도 40만 원입니다.
아, 사실. 아, 이거 다 마스킹 해야 된다.
일반 공업사 70만 원, 80만 원도.
<laughs> 하나하나 싹 다.
네. 이거까지 다 해야 돼요. 교체 비용도 거의
아, 100만 원 정도 하겠네.
범퍼가 플러스 도색비가 또 들어간 거죠.
아, 또 들어가네.
그래서
또 마스킹 해야 되네.
얘는 뜬 데에서 이게 안 빠진다더라고요. 이게
아, 디자인을 어렵게 만들어. 요즘 K8은 좀 판매 좀 많이 되나?
하이브리드 금액 자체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수출 가던 게 안 가고 신차 대비 원체 싸져서, 예.
아,
키로수 짧은 것들은 인기가 좋더라고요.
한 2천만 원 후반대?
3천만 원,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는 중반대여도 많이 팔려요.
초반? 아,
우리 더 뉴 IG가 최근 들어서 금액이 3천 떨어지면서 엄청 인기가 좋아진 것처럼, 예.
맞지. 원래는 3,400, 신차에서 800 정도 빠지는 게 시세였는데, 얘는 스타트가 1,200 정도 빠져야지 스타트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더 내려가면 3,000 초중반까지 내려가는 거고.
훨씬 더 빠져야 되는 차인데, 얘는 중간에 빠지다가 얘도 수출이 나갔었어요.
아, 왜 좋잖아, 차가.
엄청.
아, 그래서 한번 뛰었네.
한 번 갑자기 웅 이렇게 올라갔던 게 있습니다.
그치, 그치. 수출 한번 나갔지. 지금 안 되고 하잖아, 수출을.
그래서 다시 금액이 빠지고 있죠.
아,
들고 있던 딜러들이 금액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내수시장의 교란종이네, 수출이.
네. 저 이거 빠진 이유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돈씨의 첫 출발 아이가. 그돈씨면. <laughs> 그래, 그차.
오빠 왜 벤츠 안 샀어? 하는 그 차입니다, 이게. 이 차가 초기형 아반떼 N이 지금 왜 많이 싸졌냐면, 원래 기존에 나가던 아반떼 N들이 다 컵을, 일반 아반떼 N컵을 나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더 뉴 아반떼 N이 나오면서 그 차들은 참가 자체가 안 돼요.
아반떼 N컵이라는 레이싱 경기에,
그래서 경기에 이제 지금 인제라든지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아반떼 N 타던 사람들이 다 팔고 그 매핑돼 있는 차들이 엄청 많습니다. 3만 킬로의 차지만 실제로 타보면 10만 킬로 가까이 되는 주행감이 나와요, 차들은. 그래서 아반떼 N은 사시려면 순정으로 돼 있었던지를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보시면 사고도 없고 이건 뭐 순정 상태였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험 이력은 없는데 교환이 많은 차들은 진짜 레이싱이 뛰었다는 차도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오버핸드를 했을 수도 있고 그걸 다시 순정으로 다 돌려놓고 팔기 때문에 갔는데 간혹 배기 소리가 너무 크다, 차가 너무 잘 나간다, 의심해볼 필요성이 있죠.
그럼 지금 아반떼는 생각하시는 분이 물론 없겠지만 혹시나 있으면 지금이 기회다.
지금 아반떼 N은 기회입니다. 금액이.
자, 이제 이렇게 경매장에서 차량을 다 봤고요. 이제 실제 경매를 시작할 건데 경매 장면 아마 못 보여드릴 것 같고, 혹시나 경매 대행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지금 경매 시장 자체가 금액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시세에 100만원, 200만원 싸게 들고 올 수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경매를 저렴하게 받아도 이 비용 저 비용 다 빠지고 나면 제 생각에 1000만원짜리는 50만원, 2000만원짜리 한 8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싸게 들고 오면 진짜 차 잘 샀다는 얘기 들을 정도로 경매 시작가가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생각하시고 혹시 경매로 구입하실 분들은 한번 문의를 주십시오. 안 될 수도 있는데 혹시 원하는 차종이 경매장에 있으면 제가 한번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laughs>